안녕하세요. Nung Cool입니다. 지난 시간에 들려드린 사랑을 찾는 프시케의 모험 재미있으셨나요? 프시케가 불가능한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었던 건 신들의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남편 에로스의 도움이 제일 컸지만 에로스를 만날 수 있는 길을 처음으로 알려준 건 데메테르 여신이었죠. 데메테르는 제우스와 남매지간으로 올림포스의 열두 명의 신 중 한 명입니다. 프시케의 마지막 미션은 죽음의 나라에 가서 아름다움을 얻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죽음의 나라에서 프시케에게 아름다움을 준 이는 여신 페르세포네입니다. 페르세포네는 죽음의 신 하데스의 부인입니다. 데메테르는 대지의 여신이라고 말씀드렸죠. 프시케의 에로스 찾기 모험에서 시작과 끝을 장식한 데메테르와 페르세포네. 이 두 여신은 모녀 관계입니다. 페르세포네가 데메테르의 딸이거든요. 데메테르는 프시케의 마지막 미션을 미리 알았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페르세포네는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와 신들의 제왕 제우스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제우스의 다른 배다른 딸들인 아테나, 아르테미스 등과 결혼 생각 없이 즐겁게 지냈습니다. 어느 날 저승의 신 하데스가 페르세포네에게 반했고 제우스는 하데스가 딸을 납치하도록 도왔습니다. 하데스는 강력한 신이지만 하계에 살기 때문에 올림포스 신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데스와 제우스는 형제지간이었습니다. 데메테르와 제우스도 남매지간이라고 했잖아요. 결국 제우스, 데메테르, 하데스 세 사람은 남매지간인 거예요. 남매끼리의 불륜으로 태어난 딸 페르세포네, 그리고 그 딸을 동생이 납치하도록 돕는 아버지. 역시 신화의 엽기적인 가족관계는 볼 때마다 신기합니다. 신화이지만 데메테르의 모성은 우리가 알던 대로 작동합니다. 데메테르는 사라진 딸을 찾아 온 세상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페르세포네는 수선화를 꺾으려다 땅이 갈라지면서 저승으로 끌려갔는데 납치될 때 비명소리를 들은 데메테르가 급히 달려갔지만 이미 딸은 사라졌고 갈라졌던 땅은 원상복구돼 있었습니다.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는 딸을 잃은 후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먹지도 않고 씻지도 않고 옷도 갈아입지 않고 오로지 딸만 찾아다녔습니다.
열흘째 되던 날 여신 헤카베를 만났고 딸을 찾을 힌트를 얻었습니다. 낮에 일어나는 일은 다 지켜보게 되는 태양의 신 헬리오스가 목격자라는 것이었어요. 헬리오스는 신화에서 목격자로 자주 등장합니다. 대지의 여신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았기에 대지는 불모의 땅이 되었습니다. 제우스는 동생 하데스에게 페르세포네를 엄마에게 돌려보내도록 명했습니다. 그러나 페르세포네는 하계의 음식, 석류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하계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것은 신들도 바꿀 수 없는 엄격한 규칙이었습니다. 하데스와 제우스는 페르세포네가 일 년의 절반은 저승에서 나머지 절반은 올림포스에서 보내도록 절충안을 만들었습니다. 페르세포네는 매년 봄 들판에 첫 새싹이 돋아나면 올림포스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파종 시기인 가을이 되면 다시 저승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페르세포네가 저승으로 가면 데메테르는 상실감에 다시 일을 멈췄고 이것이 바로 황량한 계절, 겨울이 되었습니다. 왜 파종을 가을에 하냐고요? 그리스는 지중해성 기후라서 여름에 가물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가을에 씨를 뿌린다고 합니다. 책넝쿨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넝쿨의 일 분 명상을 클릭하시면 이어서 일 분 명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